평창 KTX역 IC 5분, 버스 정류장 도보거리에 뛰어난 접근성을 갖춘 전원부지로 산과 들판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지는 확 트인 조망과 시골 감성이 살아있는 곳입니다. 평창군 대화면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 평지 부지로 전원주택, 농가주택, 공방, 근생시설, 농촌체류형, 쉼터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며 금당산, 금당계곡, 서울대 평창캠퍼스 산책로 인접, 힐링, 전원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마트, 병원, 약국 등 대화면 생활권 5분, 마을버스 정류장 도보 10분으로 생활 편의성까지 갖춘 전원부지를 평창전원사랑공인중개사가 직접 안내드립니다. 부지에서 바라보는 조망입니다. 눈 아래 산과 들판 펼쳐진 확 트인 파노라마 조망과 전원주택, 농가주택 등이 산재하고 고즈넉한 전원 풍경 제공합니다. 매매부지 전경입니다. 고즈넉한 전원 풍경과 옛 시골마을 향수로 어릴 적 추억을 소환하는 전원부지입니다. 전원주택, 농가주택 등이 드문드문 산재하여 적적하지 않는 전원생활이 가능합니다. 주변에 금당산 등산로 및 서울대 평창캠퍼스 산책로가 있어 건강한 전원생활 테마 제공합니다.
매매 부지는 만경사 평지 남동향 부지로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지목은 전입니다. 매매 토지 면적은 603평이고 매매가는 평당 23만원입니다. 토지 이용 효율성 양호하고 전원주택, 공방, 근생시설, 농촌 체류형 쉼터 등 토지 용도가 다양합니다. 마을길 모습입니다. 매매부지에서 마을버스 정류장이 도보 10분 거리로 대중교통 이용 편리합니다. 잘 정돈된 부지 주통행로 진입로 모습입니다. 대화면 소재지 5분 거리로 마트병원, 약국, 관공서 등 근린생활시설 이용 편리하고 평창 KTX 역사 5분 거리, 평창 IC 10분 거리로 수도권 접근성 양호합니다. 매매부지에서 차량 5분 거리 평창 KTX 역사 모습입니다. 평창역에서 서울까지 1시간 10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참고로 서울 강릉간 KTX 평창역 열차 시간표와 요금표 올려봅니다. 서울 가시는 분들은 주로 청량리역에서 내려 전철을 이용한다고 합니다.
궁금하신 점은 영상 후반부에 소개되는 연락처로 편하게 문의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좋은 매물을 놓치지 않는 방법입니다. 매매 토지 상세 내역은 영상 하단 더보기 누르세요. 매매 토지 현장 답사 시에는 방문 하루 전 꼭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평창전원사랑 공인중개사 010-6362-3000번입니다.